제가 처음 부업을 시작하려고 할 때, 아, 이거 혹시 뭐 사업자 등록증 냈다가 회사에 걸리는 거 아닌가, 투잡하다가 회사에서 알아채면 어떡하지, 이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지금 현재 부업을 시작한 지는 벌써 사 년 차가 되었고, 제 이름의 사업자 두 개, 그리고 법인 한 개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어떤 경우에 회사에서 우리가 부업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지, 안 걸리는 방법은 무엇인지, 마지막으로 혹시 걸렸을 경우에 어떤 위험이 있는지, 이런 내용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, 회사에서 부업하는 걸 알 수 있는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다만 부업으로 얻는 소득이 얼마냐에 따라서 회사에서 눈치를 챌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기는 합니다. 우선 개인 사업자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. 많은 분들이 사업자 등록증 내기 전에 되게 걱정 많이 하세요. 아, 혹시 사업증 낸 거 회사에서 알면 어떡하죠? 걱정 마십시오. 이건 회사에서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그냥 안심하면 되냐? 그렇기에는 두 가지 경우 회사에서 눈치챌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. 첫 번째, 근로자를 고용했을 경우 이 직원이 프리랜서라면은 상관없어요. 정규직 있잖아요. 사 대 보험을 우리가 납부해줘야 되는 정규직을 뽑았을 경우에는 회사에서 여러분이 사업을 하고 있는 걸 눈치챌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게 언제나 그런 건 아니고요. 여러분의 월급 플러스 월 사업소득이 오백삼만 원을 초과하면 걸릴 가능성이 생겨요. 왜냐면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회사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 국민연금에 직장인으로서 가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렇게 여러분의 사업체에서 근로자를 고용할 경우에는 여러분이 사업주로서 또 국민연금에 가입을 하게 돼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의 이 월 실소득이 오백삼만 원을 넘어간다 그러면 국민연금의 세금 납부 구간이 달라지게 됩니다. 그렇다 보니까 연금에서 여러분의 회사에 전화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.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연금에서 뭐 전화를 안 할 수도 있고 여러분한테 전화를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지만 위험성이 생긴다. 어, 여러분이 직원을 고용하지 않고 일 인 사업체로서 한 달에 오백삼만 원이 넘어갔다. 그러면은 문제 없습니다. 이거 말고 두 번째 케이스가 또 있어요. 개인 사업자가 회사에서 걸릴 수 있는. 연간으로 봤을 때 여러분이 월급 말고 세후로 이천만 원 이상의 소득을 벌어들인 게 있다. 그런 경우에는 회사에서 눈치챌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. 근데 이 이천만 원에 뭐뭐가 들어가냐면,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뭐 주식 투자를 해서 배당을 받았다, 뭐 오피스텔 같은 걸 사가지고서 그걸 월세를 받고 있다, 뭐 적금 들어서 이자를 받고 있다, 그리고 플러스 사업까지, 이렇게 여러분의 월급 이외의 모든 소득을 다 포함해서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회사에서 알 수 있다는 거예요. 만약에 여러분이 사업소득이 연간 세후로 천팔백만 원이고 배당소득이 연간 세후로 사백만 원이다. 그럼 두 개 합치면 이천이백만 원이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다 합친 금액이 연간으로 이천만 원을 넘었기 때문에 회사에서 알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여러분, 이유가 뭐냐? 이건 건강보험료 때문입니다. 건강보험료가 우리의 연간 소득액에 따라 가지고서는 금액이 달라져요. 회사에서 맨날 내주던 건보료 금액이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십만 원씩 내줬어요, 맨날. 근데 갑자기 어? 딴 사람은 다 십만 원인데 이 사람은 왜 건보료가 이십만 원이지? 이렇게 금액이 차이가 생기면은 되게 꼼꼼한 회사라면 이거 이상한데? 라고 생각해서 확인을 해볼 수 있겠죠. 여러분 회사에 규모가 작을 경우에는 모든 사람들을 인사팀에서 다 알고 있다 보니까 어? 뭐냐? 이 사람 희한하네? 라고 생각할 가능성은 있어요. 주의하시고요. 그러면은 우리가 결국엔 이 연간 세후소득을 조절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걸 어떻게 조절할 수 있냐? 그것도 제가 좀 이따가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이런 질문 하실 수 있어요. 회사에서 연말정산을 할 때 혹시나 나의 사업소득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 아닌가요? 이런 질문 하시는데 아닙니다. 여러분한테 준 월급만 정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의 사업소득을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 뭐 여러분이 지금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거 아니에요? 사업소득이 있으면. 그때도 회사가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것도 아닙니다. 왜냐하면 종합소득세 신고는 개인이 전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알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두 곳에서 근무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? 이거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첫 번째, 프리랜서. 두 번째, 정규직. 여러분이 만약에 프리랜서로서 투잡을 하신다, 두 곳에 근무를 하신다, 그러면은 문제가 없습니다. 다만 아까 얘기했던 연간 소득이 세후 이천만 원 넘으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. 이거의 경우에는 여전히 해당이 돼요. 만약에 여러분이 투잡으로 돈을 벌었는데 연간 이천만 원 넘게 돈을 벌었다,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의 건강보험료가 올라가서 회사에서 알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. 두 번째, 정규직. 여러분이 만약에 두 군데 회사에 다 정규직으로 근무를 한다, 굉장히 위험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이 정규직으로 두 군데에서 근무를 하면은 여러분의 국민연금이랑 건강보험료랑 뭐 이런 것들을 회사에서 원래 알아서 내주는 건데, 연금 입장에서 갑자기 받아야 될 곳이 두 군데가 생긴 거잖아요. 이 회사에서도 받고 저 회사에서도 받아야 되네? 어? 헷갈리네? 이런 게 생기다 보니까 확인하기 위해서 회사에 전화를 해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. 가능하면 이거는 하지 마십시오. 자, 마지막으로 법인을 설립한 경우입니다. 내가 대표자로 있는 나만의 일 인 법인을 설립하는 사람들도 꽤 있잖아요, 요새 투잡하시는 분들 중에. 이런 경우엔 회사에서 눈치챌 수 있느냐? 결론 말씀드리면 요게 사실 제일 안전해요. 왜냐면은 요거는 아까 우리 뭐 건강보험료의 변화, 이게 사실 제일 큰 이슈였잖아요. 근데 법인에 쌓이는 돈은 뭐 내 건보료랑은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회사에서 알기가 힘듭니다. 다만 이건 있어요. 여러분이 지금 이 법인의 대표이사로서 근무를 하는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 법인의 대표이사로서 여러분이 돈 월급을 받아간다면 어떨까요?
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투잡했을 때 정규직으로 두 군데에서 일하면은 위험하다고 했잖아요. 그거랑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법인을 설립한다고 하셔도 무보수 대표이사를 하셔야 된다. 그래서 월급을 받지 않으셔야 된다. 근데 그러면은 그 법인에 돈 쌓이는 걸 나한테 빼와야 되는데 내가 월급을 안 받으면 어떻게 빼와요? 뭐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일 번 배당. 이 법인의 최대 주주가 여러분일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배당을 받아가지고서는 빼올 수가 있겠죠. 자, 두 번째는 뭐냐면 그냥 법인에 계속 쌓아놓는 거예요. 뭐가 좋냐면 뭐 어차피 그 돈이 어디 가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뭐 법인 이름으로 부동산을 뭐 상가 같은 걸 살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법인에 계속 쌓아뒀다가 여러분이 나중에 퇴사를 했을 때 이 법인에 있는 돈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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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여로 빼오면서 그걸로 생활을 하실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제가 그 얘기 드렸잖아요. 일 번 개인 사업자 파트에서 여러분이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어가면 그러면 건보료가 올라가서 그래서 회사에서 알 가능성이 생긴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요 이천만 원 넘게 만약에 여러분이 벌었어. 너무 행복한 상황이죠. 그랬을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? 그럴 때 법인을 설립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법인으로 여러분이 소득을 다 가져가시면 이천만 원이 아니라 뭐 일억 원, 이억 원을, 물론 뭐 그만큼 벌면 너무 좋겠죠. 어쨌든 간에 얼마를 벌어도 회사에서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내가 돈을 많이 벌 것 같다, 그럴 때 법인을 설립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왔으면 사실 여러분이 좀 느끼셨을 거예요. 아, 이게 생각보다 회사에서 투잡을 걸리는 게 쉽지가 않구나. 다만 요 말씀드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투잡하다가 회사에 걸리는 경우 넘버원이 있어요. 그게 뭐냐? 바로 직장 동료다. 아무 생각 없이 뭐 직장 사람들한테 아, 나 뭐 부업하다가 뭐 돈 좀 벌어 또 막 이런 얘기를 했다고 쳐봐요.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의 마음에 안 들어하는 누군가가 인사팀에 꼰지른다. 여러분이 만약 투잡을 생각 중이시라면 가장 중요한 건 뭐다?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라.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, 여러분이 만약에 투잡하다 걸렸어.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우선 법적으로는 투잡하다 걸린다고 해서 여러분을 바로 뭐 퇴사를 시키거나 징계를 하거나 이러기는 어려워요. 사기업에 다닌다면 말이죠. 뭐 공기업, 뭐 공무원 이런 분들은 법으로 투잡이 금지돼 있습니다. 하다가 걸리면 법으로 그냥 바로 징계 돼버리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. 사실상 투잡을 안 하시죠. 이런 분들은 보통 해도 뭐 가족 명의로 하거나 친구 명의로 하거나 이러시지, 만약에 여러분이 뭐 사기업에 다닌다 그러면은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어요. 근데 다만 여러분의 회사의 사규 안에서 어디까지는 허용이 되고 이런 거를 회사마다 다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이 사규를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고요. 이 사규 안에 겸업금지 조항이 만약에 없다, 그런 경우에는 마음이 편하게 투잡을 할 수 있겠죠. 만약에 사규 안에 겸업금지 조항이 명확하게 박혀있다 라고 하면은 뭐 여전히 뭐 겸업을 한다고 불법이 되는 건 아니지만 회사 자체적인 내규에 따라서 어떤 징계 절차 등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하는 게 좋을 거고요. 그래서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공기업 공무원만 아니라면 투잡해도 상관이 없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가지 경우에는 여러분의 투잡이 법적으로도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뭐냐면 일 번 근로시간의 겸업, 이 번 동종업계, 삼 번 신의성실 위배, 사 번 회사 명예실추. 하나하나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근로시간 겸업 무슨 말이냐? 여러분이 출근 시간 중에 막 겸업과 관련해 딴짓을 했다, 그리고 그게 증거가 남아있다, 그러면은 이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. 두 번째로 여러분이 만약에 무슨 뭐 라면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다른 라면 회사에 뭐 투잡을 했어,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겠죠. 그리고 세 번째로 신의성실, 어, 여러분이 근로자로서 계약을 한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열심히 해야 되고 약간 요런 기본적인 원칙들이 있는데, 회사 자꾸 딴짓하고 막 자꾸 휴대폰 보고 그거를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문제가 될 수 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 명예 실추, 이거는 뭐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부업을 하는 과정에서 회사의 이름이나 브랜드 가치에 먹칠이 될 만한 행동을 했다, 그러면은 요 사 번 사유로 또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오늘 내용 제가 결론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부업을 한다고 해서 회사에서 알 수 있는 방법은 많지 않다. 다만 네 가지 경우에는 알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. 첫 번째, 개인 사업자가 직원을 고용했을 경우. 두 번째, 개인 사업자나 프리랜서로 연간 세후 이천만 원 이상 수익이 나는 경우. 세 번째, 정규직으로 두 군데서 일하는 경우. 네 번째, 직장 동료에게 얘기했을 경우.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뭐 투잡을 하고 싶다거나 뭐 부업으로 사-, 개인 사업을 하고 싶다거나 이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한번 여러분의 월급의 소득이 연간으로 얼마 정도 되는지 체크를 해보세요. 그래서 그 소득액이 많지 않다면은 아, 이천만 원까지는 내가 그래도 룸이 있구나. 만약에 소득액이 많다면은 아, 내가 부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만 돈을 벌면 회사에서 알아챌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법인 설립 같은 걸 미리 좀 고려를 해야겠구나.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월급 두 번 받는 남자였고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